오늘도 뻔한 영어 실시간 수업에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웰컴샘의 쏙쏙 영어회화 커닝 페이퍼로 함께 공부하실게요. 먼저 오늘 공부하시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우셨던 것들을 복습해 보시도록 할게요. 너무 더운 날, 와, 진짜 더운 날이구나. 이렇게 이야기할 때 어떻게 하시면 되죠? What a scorcher. What a scorcher. What a scorcher. What a scorcher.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계절은 무엇입니까? What's your favorite season? What's your favorite season? What's your favorite season? What's your favorite season? 나는 영화광입니다. I'm a movie buff. I'm a movie buff. I'm a movie buff. I'm a movie buff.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 함께 공부하실 내용은요. 그리고 외우셔야 할 문장이요. I'm a couch potato on the weekends. I'm a couch potato on the weekends. 지난 시간에는 movie buff, 영화광이라는 그 단어를 외우셔야 했다면 요번에 아셔야 될 표현은 couch potato입니다. Couch, couch 하시면 소파예요. 긴 의자에 그 편안한 소파, 그러니까 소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소파가 상상을 해보실게요. 미국 영화에 좀 건장한 백인 남성이 소파에 앉아 있습니다. 테이블에 다리를 이렇게 얹고요. 뭐 하고 있죠? TV, 예, TV 보면서 potato chip 먹고요. 소파 뒤로 이렇게 누워가지고 TV 보고 있는 모습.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couch potato는요, 온종일 앉아서 TV만 보는 사람을 나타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소파에 몸을 뒤로 이렇게 눕히고 potato chip을 먹으면서 TV를 보는 그런 모습 많이 보셨죠? 그런 사람들 couch potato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I'm a couch potato라고 하면 온종일 TV만 보는 사람이다 라는 뜻이에요. 근데 뒤에 on the weekends가 붙었죠. 주말에는, 주말마다. 나는 주말에 온종일 TV만 본다 라는 표현을 이렇게 합니다. 자, 단어 한번 읽어보실게요. sofa랑 같은 뜻의 원래는 OU가 아우 소리인데요. 이게 cow라고 나는 것보다 약간 cow처럼 납니다. cow. 여기 크 소리를 조금 더 이렇게 확 내뱉으시고 아우 하시고 ch가 치. 예, 요거 긴 의자 읽어보실게요. Couch, couch, 그리고 생감자로 만든 potato인데 potato. 예, T가 좀 약화돼서요. 감자요. Potato, potato. 그리고 주말이라는 weekend, weekend. 근데 거기에 on을 붙입니다. 사실 the는 붙이기도 하고 빼기도 하고 해요. 그래서 나는 TV만 보는 사람, TV를 줄곧 앉아서 보는 사람이다 하는 말. I'm a couch potato. 세 번만 해보실게요. I'm a couch potato. I'm a couch potato. I'm a couch potato. 주말에 해보실게요. On the weekends, on the weekends, on the weekends. 그래서 이 문장은 나는 주말마다 TV만 본다. 약간 이런 뉘앙스입니다. 주말엔 온종일 TV를 본다. 자, 이 문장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I'm a couch potato on the weekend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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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화의 첫 문장을 한번 보실게요. Do you watch TV a lot? Do you? 물어보네요. 그래서 일반 동사 watch가 나왔지요. Watch TV는 TV를 보다입니다. 근데 물어봤지요. 보냐고요. 뒤에 a lot 붙었습니다. 많이죠. 너 TV를 많이 봐? 이렇게 물어보는 거네요. TV 많이 보냐고요. 같이 한번 연습해 보실까요? Do you watch TV a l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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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V 많이 봐? 이렇게 물어봤네요. 그랬더니 대답이요. Yes and no. 자, yes 아니고 yes. No 아니고 no. 근데 그거 붙였습니다. 맞기도 하고 아니기도 하다. TV 많이 봐? 그렇기도 하고 아니기도 해. 이런 대답입니다. 같이 해보실게요. Yes and no. Yes and no. Yes and no. Yes and no. 왜 그렇게 대답을 했을까요? I have no time to watch TV during the week. I have no time to watch TV during the week. I have no time. 난 시간이 없다. I have no money. 난 돈이 없다. 예, I have no time. 시간이 없는데 어떤 시간이냐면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것, 우리 to 부정사라고 하시잖아요. 근데 명사 뒤에서 이렇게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면 앞에 나온 명사를 꾸며주는, 명사를 꾸미면 형명, 형용사입니다. 형용사처럼 이렇게 꾸며주는 역할을 합니다. 어떤 시간이 없냐면 to watch TV, TV를 볼 시간이 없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까지만 먼저 연습을 해보실게요. I have no time to watch TV. 같이 해보실게요. I have no time to watch TV. I have no time to watch TV. I have no time to watch TV. 근데요, 이렇게 TV 볼 시간이 없는 때가 언제냐? During the week입니다. Week 하면 주인데요. The week 주중을 말해요. Weekend 주말 말고요. During은 뭐뭐 동안에 라는 뜻인데요. 뒤에 명사가 옵니다. 우리 뭐 동안에 할 때 for 많이 쓰시죠? For 10 years. 10년 동안 뭐 이런 거요. For a long time, 뭐 오랫동안? 네, 이런 거요. 근데 during 이라는 게 있는데 for는요, 사실은 주로 뒤에 숫자가 많이 와요. 저 중학교 때 선생님께서 포수 2명, for는 숫자, during은 명사, 2명, 명사가 나와서 뭐뭐 동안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거든요. 여기도 보시면 during the week 합니다. 주중에는, 주 동안에는, 근데 활동을 하는 weekend 아니고 활동하는 그 주 동안에는, 그러니까 주중에는 이렇게 되고요. 가령 예를 들어서 during the class, 수업 시간 중에, 수업 중에, during the movie, 뭐죠? 영화 상영 중에, 영화 보는 중에, 뭐 이런 거요. 예, 그래서 during은 뒤에 명사가 와서 뭐뭐 동안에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주중에는 나 그 TV 볼 시간 없어. 자, during the week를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During the week, during the week, during the week. 이 문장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I have no time to watch TV during the week. I have no time to watch TV during the week. I have no time to watch TV during the week. I have no time to watch TV during the week. 네, 이렇게요. 그런데 but 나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배우신 내용이에요. I'm a couch potato on the weekends. 주중에는 TV 볼 시간이 없다. 하지만 주말에는 TV만 봐. 그래서 yes and no 이렇게 대답을 했네요. 자, 이 부분은 앞에서 연습하셨으니까 함께 같이 읽어보실게요. 중요한 단어가 couch potato, weekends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but I'm a couch potato on the weekends. But I'm a couch potato on the weekends. But I'm a couch potato on the weekend. But I'm a couch potato on the weekend. But I'm a couch potato on the weekends.
But I'm a couch potato on the weekends. 뭐 이렇게 쓰셔도 되겠죠. 그래서 주말에는 TV만 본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네요. How about you? 넌 어떤데? 너는? 이렇게 물어보네요. How about you? 같이 읽어보실까요? How abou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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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도 됩니다. 예. How about you? How about you? 넌 어때? How about you? 그랬더니 하는 말이요. Well, 이건 말 시작할 때 글쎄 이렇게 얘기할 때 well 씁니다. Well, actually, I don't like to watch TV. Well, actually, I don't like to watch TV. 글쎄. 진짜 사실은 나는 TV 보는 걸 안 좋아해. I don't like to watch TV 라고 했잖아요. 네. Actually 할 때 에 발음 쓰시는 거. 예. 같이 한번 연습해 보실게요. 이 문장. Well, actually, I don't like to watch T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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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더니 하는 말 뭐죠? Why not? 했습니다. 지난 시간에 나왔네요. 여기 앞에요. I don't like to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나 좋아하지 않아. 왜? 이렇게 물어볼 때 부정문이 앞에 나오면요. Why not? 왜 안 좋아하는데? 이게 바로 왜입니다. 그래서 여기 why not은 왜 안 좋겠어? 왜 안 그러겠어? 해서 뭐 sure 이 뜻이 아니라 왜 안 좋아하는데? 왜? 이렇게 물어본 표현이 되겠습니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Why not? Why not? Why not? Why not? 왜 안 좋아하냐? 그러면서 뭐라고 했죠? Watching TV is really fun and sometimes educational. Watching TV is really fun and sometimes educational. 자, watching TV가 주어가 됐네요. 동사 watch에다 ing를 붙여서요. 동명사. 동사를 명사꼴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TV 보는 것은 이렇게 명사로 만들었어요. It's really fun. 진짜 재밌어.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일단 여기까지 네 번만 읽어보실게요. Watching TV is really fun. Watching TV is really fun. Watching TV is really fun. 그리고 밑에 보시면 and sometimes 때때로 educational.
Educational, 교육적인입니다. 그러니까 watching TV is educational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그 앞에 watching TV is는 이제 생략을 하고요. and로 그냥 같이 묶어버리고 sometimes educational. 때때로 교육적이기도 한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TV 정말 재밌잖아. 그리고 때때로 교육적이기도 해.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자, 여기는 is랑 and 빼고는 다 세게 읽으시는 거예요. Watching TV is really fun and sometimes educational. 같이 읽어보실게요. Watching TV is really fun and sometimes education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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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됩니다. 그랬더니 you can say so. You can say so. So가요. 앞에 말 그대로 받은 거예요. 그렇게. I think so. 나 그렇게 생각해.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아, 난 그렇게 생각한다. I think so. I guess so. 그런 것 같은데. 이렇게 되죠. You can say so. 넌 그렇게 말할 수 있다니까요. 그렇게 말할 수도 있지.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You can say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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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요. Some programs, however, are too violent. Some programs, however, are too violent. 자, 여기는요. Some programs are too violent 입니다. Violent부터 한번 읽어보실까요? 예, violent, violent. 이거는 폭력적인이에요. 예, 난폭한 폭력적인이에요. Some programs, 몇몇 프로그램은 are too violent. 너무 폭력적이잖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중간에 however 보이시죠? However는요, 해석은 이거 부사인데 해석은 그러나 하지만 이렇게 해석을 하세요. 앞에 지금 but 이라는 거 나왔죠. 근데 그거랑 해석은 똑같이 하시는데 but은 문장 맨 앞에 붙지만 however는요, 맨 앞에 붙고 comma 하고 문장 나올 수도 있고요. 이렇게 comma 사이에 중간에 나올 수도 있고요. comma 사이에. 그리고 맨 끝에 comma하고 however를 맨 끝에 붙일 수도 있습니다. 네, 하지만 해석은 하지만 그러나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however는 예, 너무 저 중간에 뭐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문장 앞, 문장 뒤, 중간에 쓸 수 있는 그러나, 하지만 이란 뜻을 가진 부사인데요. 거기 앞뒤로 다 예, 카마가 있습니다. Some programs, however, are too violent. 하지만 몇몇 프로그램들은 너무 폭력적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같이 읽어보실게요. Some programs, however, are too viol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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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됩니다. 그랬더니 I agree with you on that point. Agree. 예, 동의하다지요. I agree with you. 너한테 동의한다. 이런 뜻이에요. 여기까지도 많이 쓰이니까 한번 같이 읽어보실게요. I agree with you. I agree with you. I agree with you. On that point. 예, 포인트인데요. 영어가 오는 없잖아요. Point. 그 점에서는 이렇게 됩니다. 몇몇 프로그램이 너무 폭력적이라는 그 점은 나도 동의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네요. 그 점에서는 하는 이 표현 on that point. 같이 읽어보실게요. On that point. On that point. On that point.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이 문장이요. I agree with you on that poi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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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대화문은 여기까지고요. 자, 이제 문장 5개 한번 보실게요. TV 많이 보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표현입니다. 본문에 나왔었죠? Do you watch TV a lot? 같이 한번 연습해 보실게요. Do you watch TV a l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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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2번 보시면 How many hours do you spend watching TV a day? How many hours do you spend watching TV a day? 자, how라는 의문사, 의문문의 맨 앞에 붙는데요. 그 뒤에 명사, 아니, 형용사나 부사가 와서 그 부분이 두 단어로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How much, how old.
그런데 그 형용사 뒤에 명사가 추가돼서 또 세 단어로 그 부분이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How many people are there in your family? 뭐 앞에 나왔는데요. How many people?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었는데 여기는 how many hours가 나왔습니다. Hour 시간인데요. 1시간, 2시간 그렇게 세는 시간입니다. 얼마나 오랜 시간, 몇 시간 동안이 되겠죠. 예, 몇 시간을 do you spend? Do you 물어보네요. Spend 돈이나 시간을 소비하다, 쓰다라는 표현입니다. 얼마나 많은 시간을 사용하니, 쓰니? 그런데요. 원래 이렇게 돼요. Spend 다음에 시간, 그런 다음에 뭐뭐 하느라고 시간을 쓰는 거 하느라고 ing, 예, ing를 씁니다. 근데 그 몇 시간은 몇 시간인지 모르니까 앞으로 가서 how many hours 이 부분이 됐고요. Do you spend watching TV? TV 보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 몇 시간을 쓰니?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뒤에 a day가 붙었지요. 하루 동안. 예. 이 a를 per, 예, 그러니까는 예, 그 per로 바꿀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요. 어쨌든 하루 동안 하루에 몇 시간 TV 봐? 이 얘기입니다. 근데 지금 spend, 예, 시간을 사용하다 spend 썼고, 그런데 뭐뭐 하느라고 ing이지요. 예, ing 써서 그거 하는데 시간을 보내다 이렇게 쓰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a day, 예, TV 보느라 몇 시간을 쓰느냐 뭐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저와 함께 연습을 해보실게요. 일단 how many hours 세 번 읽어보실게요. How many hours, how many hours, how many hours. 그 다음에요. Do you spend watching TV a day? 예, a day까지 붙일게요. Do you spend watching TV a day? Do you spend watching TV a day? Do you spend watching TV a day? 붙여서 해보실게요. 하루에 몇 시간 TV 보세요 하는 표현이요. How many hours do you spend watching TV a day? How many hours do you spend watching TV a day? 아, spend 아니고요. P가요. 약간 spend처럼. 예, S 다음에 뭐 K가 오거나 뭐 크 소리 날 때 school 아니고 school 뭐 이렇게 하고요. Skate보다는 skate. 스푼도 spoon. 예, 약간 spoon. 뿌처럼 하거든요. 이 spend도요, spend. 약간 spend, 그쵸? 쌍비읍, 예, 뿌처럼 발음을 조금만 바꿔주세요. 자, 다시 한번 연습해 보실까요? How many hours do you spend watching TV a day? How many hours do you spend watching TV a day? How many hours do you spend watching TV a day? How many hours do you spend watching TV a day?
네, 하루 몇 시간 TV 보세요 하는 표현이었고요. 3번 보시면요. What type of TV programs do you like? What type of TV programs do you like? Do you like 좋아하니죠? 근데 what type? 우린 type이란 말은 쓰잖아요. 예, 어떤 타입, 어떤 종류? 예. 의 TV 프로그램이요. TV 프로그램 중에 어떤 종류를 좋아해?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Type of인데요. Type of 하셔도 되고요. Type 할 때 프 발음 있잖아요. 그래서 type of. What type of TV programs? 여기까지 한번 연습해 보실까요? What type of TV programs? What type of TV programs? What type of TV programs? What type of TV programs do you like? 또 붙여보실게요. 예. 이게 연습이 그러니까 긴 문장을 읽으시기가 좀 어려우면 끊어서 연습을 하신 다음에 붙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do you like까지 붙여서 어떤 TV 프로그램 좋아하시나요? 요 문장 해보실게요. What type of TV programs do you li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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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 보시면 What's on TV tonight? What's on TV tonight? What? What is지요? 무엇이 근데 on TV예요. TV에 is 있냐입니다. 그러니까 TV에 뭐 방영하냐예요. 오늘 TV 프로그램 뭐 해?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예, on TV, TV에. 자, 라디오에서 할 때요. On the radio, on the radio. 인터넷상에 할 때 on the internet, on the internet. 그리고 사실 전화를 받다 할 때인데요. 사실 on the phone, 뭐 통화 중이다 할 때 on the phone. 지금은 무선이 워낙 이렇게 많이 쓰이잖아요. 무선. 예. 근데 맨 처음에는 TV도 선이 있어야 되고 전화도 선이 있어야 되고 인터넷도 당연히 선이 있어야 되고 예. 그래서 그 선에 접촉을 해서 뭔가 통해야지 그것이 전선이 연결이 돼서 나온다고 봐서 on을 쓴다 이런 말을 들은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On TV, TV에 what's on, what 뭐가 있냐? 그러니까 뭘 상영하냐? TV에서 뭐 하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뭐 라디오에서 할 때는 on the radio, 인터넷상에 on the internet. 그 다음에 통화 중일 때요. On the phone 이렇게 쓰는. 네, 여기 on TV 나왔습니다. TV에 뭐가 있냐니까요. Tonight. 오늘 밤에 뭘 하냐. 오늘 밤에 뭐 TV 프로그램 뭐 괜찮은 거 있냐? 이렇게 물어볼 때 뭐 이런 말 쓰는 거죠. What's on TV tonight? 예, What's on TV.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What's on TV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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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이요. 오늘 외우실 문장이네요. 나는 주말에 내내 TV만 본다. 이 표현이 couch potato라는 명사로 표현이 된 겁니다. 네, 나는 주말에는 couch potato야. 네, 그 소파에 앉아서 그 potato chip 먹으면서 TV만 보는 사람. 꼭 백인 남성이라 하기 그렇지만요. 약간 그 미국 영화에 그런 모습이 좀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연습해 보실게요. I'm a couch potato on the weekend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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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이거 5번만 하시고 예, 오늘 시간 마치도록 할게요. 이게 오늘 외우실 표현입니다. I'm a couch potato on the weekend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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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주말에 내내 TV만 봐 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 수업이 끝나면 요 책의 저자이신 웰컴쌤의 유튜브 채널을 달아놓을 겁니다. 거기 둘러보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랑도 그렇게 함께해 주세요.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여러분의 영어 발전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예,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Bye!